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확행입니다. 저는 오늘 여느 주말과 마찬가지로 스키를 타기 위해서 휘닉스파크에 와 있습니다. 오늘이 2월 23일이고요. 돌아오는 주에는 여기서 기선전이 열리고 그 다음 주에는 바로 레벨2 검정이 연이어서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레벨2 실기 검정이 어느 슬로프에서 치러지는지 사전 답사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기선전 영상을 제가 촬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영상이 업로드가 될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버라면은 꼭 한다는 걸 저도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스키 레벨2 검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대한스키 지도자 연맹에서 주관하는 2020년 제27회 스키 레벨2 검정은 이곳 휘닉스파크 평창에서 3월 6일부터 8일까지 열립니다. 참가 자격은요, 만 18세 이상 레벨 1 자격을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요. 참가료는 12만 5천 원입니다. 3월 1일까지가 접수 기한이니까 아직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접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필기시험하고 그다음에 실기시험 두 가지를 보게 되는데, 우선 필기시험은 100점 만점에 60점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올해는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하기 위해서 연맹에서 필기시험을 전면 취소했습니다. 기존에는 한 날 한시 한 장소에 모여서 이론 강의도 듣고 필기시험도 봤었는데요. 그게 아예 올해는 없고요. 대신에 실기시험에 합격을 한 사람들만 대상으로 그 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보고서는 연맹 홈페이지에 있는 2018 스키 교본을 사셔서 공부를 하신 다음에 그 제출 양식이 연맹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있으니까 그거대로 작성을 하시고요. 최소 10페이지에서 15페이지 이하로 작성을 하신 다음에 4월 30일까지 연맹 홈페이지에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빕을 수령하실 때는 마스크를 반드시 지참을 하셔야 되고요. 본인이 빕 수령을 하지 못할 때에는 대리인이 대리인 신분증을 대신 가지고 가서 대리 수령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빕 보증금 2만 원을 현금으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기시험이 치러지는 이틀 동안에 리프트를 50% 할인된 금액에 이용할 수 있는 할인권이 제공된다고 하니까 그 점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실기시험이 치러지는 코스를 지난 시즌 기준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스템턴은 이상호 슬로프 중간 지점에서 치러집니다. 여기 밑에서 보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제설기가 있는 그 지점부터 시작이 되고요.
작년 기준으로 5에서 6턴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의외로 점수가 잘 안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종목이고요. 연맹 홈페이지에서 검정 채점 포인트를 반드시 확인하셔서 구간별로 어떤 동작을 해야 되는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스키어들이 의외로 stem turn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충분한 연습을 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네, 게이트도 이 stem turn과 동일한 슬로프에서 시험을 보는데요. 시험을 보기 전에 최소한 한 번 정도는 게이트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피닉스 파크에는 1회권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게이트 연습장이 없기 때문에 서울 근교에 있는 스키장 중에서 스타일이나 지산, 곤지암 등은 게이트를 일회성으로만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두세 시간 정도인 것 같고요. 게이트도 꼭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모굴은 이상호 슬로프의 급사면이 끝나는 저기 지점 있죠. 바로 옆에 그 마지막 제설기가 있는 바로 옆에쯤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작년 기준으로요. 28개에서 29개 정도 모굴 골이 있었고요. 경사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사전에 연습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검정 때만 만들어지는 모굴이다 보니까 실제 환경에서 연습할 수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의 말에 의하면은 웰릴리 파크의 광장 모굴을 많이 타보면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피닉스파크 파노라마에 가시면은 모굴이 또 조성이 되어 있으니까 거기서도 연습을 하면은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슬로프 스타일이고요. 카빙과 종합 8강이 여기에서 열리게 됩니다. 출발 지점이요. 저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보이는 그 제설기 있죠? 그 제설기, 바로 지금 보이는 그 제설기가 출발 지점이고요. 종합 8강하고 카빙 둘 다 여기서 시험을 봅니다. 여기 슬로프 스타일이 다른 슬로프에 비해서 눈이 금방 망가지기 때문에 연습을 하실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땡스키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모굴 슬로프고요. Standard short turn 종목이 여기서 치러집니다. 그 시작 지점은요. 지금 보이는 저 제설기, 옆으로 빠지는 길이 있는 저 제설기가 시작 지점입니다. 저기가 경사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사전에 연습을 충분히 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시험 당일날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작년 스키 레벨2 검정은 3월 2일부터 3일까지 그 사이에 열렸는데 당시에 기온이 너무 높게 올라가는 바람에 실기시험 시작 시간이 1시간 일찍 앞당겨졌었고 그 다음에 그 눈이 망가진다는 이유로 inspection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그보다 더 늦은 3월 7일부터 8일 사이 치러지는 만큼 안 좋은 설질에 대비해서 많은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해가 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는 스키 레벨2 검정에 응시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